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오 년도 십일월 삼십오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주어진 문제에서 무관한 문장 뽑아내는 문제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첫 번째 문장을 읽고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된다? 네, 바로 주어진 문장에서요, 주제를 찾는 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읽어보고요, 주제가 무엇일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To name, 이름을 짓는 것은요, is to call into existence, 뭘로? 존재함으로 불러내는 것이래요. To call out of nothingness. Nothing은 아무것도 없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무로부터 불러낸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는데 유로 만들어낸다는 얘기가 되겠죠. 누가 이렇게 말했대요? 프랑스의 철학자 G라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자, words 뭐예요? 단어들은요, give you a tool, 어떠한 도구를 주죠? 뭐 하는 도구? To create how you perceive the world. 아, 당신이 어떻게 세상을 인식하는지에 대한 이런 것을 만들 수 있는 도구를 준다고 하네요. 뭐 함으로써요? By naming, 이름을 붙임으로써, and labeling, 뭐예요? 라벨을 붙이는 거예요. What you experience, 당신이 경험한 것에 대해서요. 자, 우리 고등학생이라면요, 생각나는 시가 하나 있지 않나요? 네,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가 있을 거예요. 한번 찾아보세요. 원래 이름을 불러주기 전까진 그냥 몸짓에 지나지 않았는데 불러주고 나서야 그게 존재의 의미를 가지게 된 거죠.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하면 좋겠어요. 일 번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서 존재에 관련된 얘기하고 있어요. 봅시다. 하나만, 여기서 하나만 고르자면 네이밍이 되겠죠. 이름을 붙이는 거. 일 번 봅시다. You, 당신은요, 의심할 여지도 없이 배웠어요. 언제? 당신의 초등학교 과학 시간에요. 뭘 배웠냐면 that Sir, Sir이 누구예요? 경이라는 뜻인데요. 뭐 영국의 작위를 받았다면 이런 게 붙겠죠. 아이작 뉴턴이, 아 뉴턴이요. 뭘 발견했다? 중력을 발견해냈다고요. 자, it would be more accurate to say, 더 정확해요. 뭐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하죠? That 그가 이름을 붙였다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하다. 발견해내는 게 아니라 뭐다? 이름을 붙였다고 한 게 더 정확하대요. Rather than discover it. 그렇죠. 어, 이게 무슨 얘기야? 계속 가볼게요. 어떠한 과학적 발견들은요, 종종 어디로 이끌어져요? 어디로 결론이 나냐면 끔찍한 재난으로. In human history 뭐죠? 인류의 역사에서요. 자, 봅시다. 우리 이 번 뭐였어요? 아이작 뉴턴이요, 중력을 발견한 게 아니라 이름을 붙였다고 했어요. 삼 번 보니까 어때요? 끔찍한 결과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중력 하면 어, 그거 말하면 안 돼, 이런 거 아니죠.
삼 번 조금은 관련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사 번이 무슨 내용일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봅시다. His use of the word gravity. 그의 사용이에요. 어떤 사용? 중력이라는 단어의 사용은요. 주었어요. 우리에게 뭐를? 인식적인 카테고리를. 어, 이거 무슨 얘기죠? 우리는요, 이제 converse about the pull of the Earth's forces. 자, 뭐예요? 지구에 잡아당기는 힘을 that keeps us from flying into space. 우리를 뭐로부터 지켜줘요? Flying into space. 아, 우주로 날아갈 수 있는 것으로부터 지켜주는 중력에 잡아당기는 힘을 이제는 뭐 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있어요. 뭐를 통해서? 단어 중력이라는 것을 통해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력을 항상 어때요? 겪고 있었어요. 발견한 건 아니죠. 누구나 겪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현상을 우리가 아, 우리가 우주로 날아갈 수 있는데 그것으로부터 지켜주는 지구에 당기는 힘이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뭐다? 네, 중력하고 끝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이제 말할 수 있고 우리는 그 중력이란 것을 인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우리 인식의 범주 안에 들어온 거예요. 괜찮나요? 그게 뭐 하는 거다? Labeling 하는 거고요. 네이밍 하는 거예요. 주제와 일맥상통하죠. 답 몇 번이 된다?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주제요. 그렇게 쉽지 않은 주제였어요. 하지만 내용이 어때요? 네, 삼 번이 굉장히 뜬금없죠. 그러니까 정답률은 낮지 않은 편, 높은 편이죠. 사실 높은 편이었습니다. 자, 우리 철학적인 주제가 나오더라도요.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지 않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항상 첫 줄 읽으시면서 뭐가 중요한지를 찝어내시고 문제를 푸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잘 풀어낼 수 있습니다. 괜찮나요? 네, 문제 푸는 연습이 끝났다면 꼭 단어 연습, 문장 해석 연습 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